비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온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댓글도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아, 이쪽이 아니구나. 아, 서해 루어 낚시꾼 동해에 도전하다. 여기는 포항입니다, 여러분. 굉장히 어제까지는 비가 엄청 쏟아붓다가 오늘은 비는 안 오고 날씨는 되게 좋은데, 예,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어요. 다행히 서풍이라 뒷바람이긴 한데 바람이 엄청 심하거든요. 헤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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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라 훌라 훌라. 7월 며칠이야 오늘? 7월 5일 수요일. 날씨 맑음, 바람 많이 붐. 포항의 북구 어느 한 해변에 나왔습니다. 오늘 사용할 로드는 라브락스 9피트 6인치 라브락스 96M대입니다.
소강제 XCWS
4000번 하이 기어 릴, 메탈 36g. 어우, 좋아요. 분위기 좋습니다. 자, 지금 뒷바람이라서 <laughs> 비거리 장난 아니야. 비거리가 여기 100m는 나와요. 저 시커먼 데까지 던지겠다. 자, 오늘 대상 어종은 뭐라도 잡자. 그냥 적셔, 적셔? 그냥 물에 들어가 그냥. 으, 차가. 왜 이렇게 차갑냐 물이? 냉수대라 그런가? 으, 차가. 물놀이 따로 할 필요가 없네 이거. 아, 차가워. 와, 이거 차갑다. 고기 없겠다. 아, 좋다. 동해는 이런 맛이 있구나. 시원하고. 아, 이쪽 포항보다도 울진이나 삼척 이쪽이 좋거든요. 근데 이제 너무 멀어가지고 제가 오늘 밤낚시를 포항에서 할 거기 때문에 포항 쪽에서 서프루어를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히트. 아, 뭐야. 아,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마동석이장 백상어요.
아, 빠졌어.
1.
아, 까비 까비. 아, 뭐였을까?
오한마 입질까지는 아니었는데 뭐였을까요? 뭐요?
이글수다 이글수다 황어란 뜻이죠.
자, 쪼아 볼게요. 쪼아 볼게요. 그러면 서프루어를 하면 여기 쓸모없는 구역이 너무 많아요. 앞으로 한 50m는 쓸모없는 구역이야. 고기 안 나오는 구역. 그래서 빨리 감는 게 나아.
마동석이장 올리브유를
어허. 오, 좋아. 멀리 날아갔어. 이번에 바이트 올 것 같아. 오케이, 히트. 야, 야, 힘 장난 아닌데? 어우, 얘 힘 세는데?
눈코입 참치다.
와. 야, 씨, 광어. <laughs>
마동석이장 원 참 붕어를 하게.
아유. 야, 동해에서 광어를 다 잡아보네요. 너였구나. 동해 광어입니다. 자, 사이즈는 작아요. 자, 포항 쪽에 동해가 잘, 아니, 동해란다. 광어가 잘 안 나오잖아요.
이글수다 민호우예요.
사이즈는 30 중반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아요. 방생하겠습니다.
장호 오늘 안주 잡았네요.
와, 손맛 좋다. 엄청 멀리서 잡으니까 손맛 좋다. 아, 저기. 와, 씨. 뭐야. 오, 이거는 광어 아닌데?
눈코이보.
어우.
슈가보. 슈가보. 눈코이보.
뭐야, 뭐야.
슈가보. 슈가보.
아, 그거다. 성대다.
눈코이보.
성대.
슈가보.
야, 성대 힘 좋다.
슈가보.
<laughs> 성대입니다. 성대. 아, 힘 좋네요, 성대. 자, 나갑시다. 나가야 되겠다. 자, 오늘 여기 포항 해변에서 서프루어를 즐겨봤습니다. 오늘 포항 낚시 1일차 첫 번째 1차전. 1차전은 해변에서 메탈 지그 가지고 서프루어를 한 몇 시간 했지? 한 2시간 정도 던졌는데, 1시간 반? 2시간 정도 던졌는데 성대 한 마리, 광어 한 마리 이렇게 잡고, 오늘 1차전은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2차전은 농어를 대상으로 낚시를 가보겠습니다. 자, 농어 찌낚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참낙 던질찌라는 농찌,
무라시노 농지 채비는 어떻게 하나요?
이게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일부러 막 이거 채비하는 걸 저 귀찮아 해가지고 완성형 채비를 샀어요. 참낙지라고 있거든요. 요걸로 일부러 샀어요. 제가 다 완성돼 있는 거를 저는 좋아합니다. 자, 요런 식으로 찌가 있고, 여기 보면 그 케미가 있고, 여기다 이제 425짜리 건전지를 껴주면 되는 거예요. 저는 일부러 초록색을 좋아해서 초록색을 샀습니다. 자, 불 나오죠? 이게 밤에는 엄청 잘 보인다고. 여기다 껴주고, 이거 완성형 채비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목줄까지 찌가 있고, 목줄에 이 농어 전용 바늘까지 딱 있는 거예요. 여기 도래에다가 내 라인을 묶어주면 끝. 그냥 채비 끝. 자, 입괴기
단속 비너스 제일 찌낚시 할 줄 알아?
청개비 두 마리 입괴기 하면 돼요.
입대기로 한 5마리 달면 되겠네. 묶어버렸어. 지렁이 길다.
와, 비거리. 자,
단속 좋다. 민트님 반가. 단속 소금 제일 잘 준비하고 있지.
저는 낚시하는 이 행위 자체를 즐기는 거예요. 예, 고기 욕심 없어요. 저는 그냥 와서 이렇게 힐링 마무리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 포항은 오늘은 아닌 것 같아요. 예, 포항 원래 최근에 조황이 좋았는데, 아니, 제가 진짜 핑계가
단속 좋다. 고생했어요. 히읗.
아니고 진짜 어제 비 오기 전까지 조황 좋았어요. 근데 오늘 카페 보니까 다 꽝 치신 것 같더라고. 아무튼 핑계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